어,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오를 지날 때 에이비씨에 대해서 이거를 구하여라가 되는데, 그러면은 A 정의역의 집합에서 지금 B를 뺐더니 어, A만 가지고 있는 게 뭐라는 거지 지금? 이라는 거지. A, 이게 좋다. 이 문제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A만 가지고 있는 게 이라는 말은 그러면은 어, B는 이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, 안 가지고 있다는 거야? 안 가지고 있다는 거지, 그치? 근데 치역에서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냐? Y 점근선. Y 점근선이 이를 못 가진다는 거랑 똑같은 말이지.
음.
그럼 얘는 반대로 말하면 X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다. 의미를 파악해내면 바로 풀리는 문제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. 따라서 C는 뭐가 되는 거냐면 그냥 X 플러스 삼. 그래야지 마이너스 삼이 나올 테니까. 그리고 이가 되려면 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지, 그치? 그리고 마이너스 이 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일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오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C는 아까 뭐였지? 삼이 되는 거고 A는 이였지, 그치? 이렇게 돼서 답은 사가 되겠다.